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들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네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아멘. 우리 좌우 앞에 또 눈으로 좀 인사합시다. 축복합니다. 은혜 받읍시다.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새벽마다 나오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보배이십니다. 이 기도의 제단 불이 꺼지지 않도록 헌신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감사하고, 앞으로도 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우리 능력의 종들로 승리하시기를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열왕기하 이 장은 성경의 모든 말씀이 감동이고 은혜지만 특별히 이 이 장 말씀은 더 깊은 감동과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가를 보게 하시는 아주 귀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 놀라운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가 이 땅에서 사명을 마치고 그 뒤를 잇는 선지자 엘리사가 새로운 사역을 이어받는 장면이지요. 여러분, 이 열왕기하 이 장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말씀과 연결해서 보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시면은 십팔 장에 그렇게 놀라운 갈멜산에서의 이 전투 대결에서 승리를 경험하고 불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던 엘리야가 십구 장에 보면은 이세벨이 죽이려고 덤벼들지요. 그때에 이 엘리야가 도망을 가고 피신을 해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동원해서 먹여 살리셨어요. 일어나라, 먹어라. 육신적으로 새 힘을 주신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세미한 음성, 그래서 좌절과 실망 가운데 있던 엘리야를 찾아오셔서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며 영적 치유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다시 사명을 회복하게 하셔서 큰 일들, 엘리사를 세우고 또 다른 사람을 세우며 네 사명이 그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한다, 그 메시지 주시면서 엘리야에게 새 힘과 새 사명을 주신 그 이야기 기억나시죠? 이것이 열왕기상 십구 장 말씀이었어요. 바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엘리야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 모습이 오늘 열왕기하 이 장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하 이 장 말씀에는 여러 가지 내용이 있어요. 이 짧은 시간에 이것을 다 얘기할 수 없지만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다 아시죠? 엘리야가 하늘로 올려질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고 엘리사를 데리고 길갈에서 출발해서 베델로, 여리고로, 요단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계속해서 엘리사에게 여기 머물러라 라고 하지만 엘리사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떠나지 않겠습니다. 참 그 제자의 모습 또는 스승의 모습의 아름다움과 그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요단강을 가르는 그 놀라운 기적이 나오지요.
어떻게 보면 엘리야의 마지막 사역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요단강을 치자 물이 갈라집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건넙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승천합니다. 불수레와 불말이 나타나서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이렇게 올라가지요. 그 다음에 이제 엘리사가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그 사역을 계승하고 놀라운 능력을 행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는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시작합니다. 이 엘리야의 겉옷이 떨어졌지요. 그래서 이 엘리사는 그 겉옷으로 요단을 칩니다. 그랬더니 물이 갈라집니다. 이런 기적을 통해서 엘리사에게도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며 여전히 하나님의 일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엘리사는 여리고의 물을 고치는 기적을 통해서 치유와 회복을 통해 놀라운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이 그 가운데 베델에서 소년들이 조롱을 하지요. 근데 그 조롱하는데 이 조롱하는 소년들이 심판을 받고 또 공격을 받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경고의 메시지지요. 왜냐하면은 단지 엘리사를 조롱한 것은 사람을 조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조롱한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일을 조롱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을 멸시한 죄에 대한 경고로 이 베델에서 일어난 소년들의 조롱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전체 얘기만 해도 이렇게 내용이 많은데 그 내용을 다 오늘 말씀을 드리고 나누기는 어려울 것 같고 몇 가지의 내용만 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리야가 마지막 여정, 아까 말씀드렸던 길갈에서 베델로, 여리고로, 요단으로 옮겨지지요. 그리고 이 세 도성, 길갈, 베델, 여리고, 이 귀한 지역을 방문하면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서 엘리사로 사역을 계승하는 일을 이어가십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이스라엘 전역에 퍼져 있던 그 우상 숭배, 숭배, 죄악, 여기에 대항해서 아합 왕 시대부터 목숨 걸고 싸웠던 아주 위대한 선지자지요. 그런데 이 엘리야가 마지막으로 해야 될 사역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선지자를 세우는 사역이었어요. 후계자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엘리사와 함께 길갈로 가고 베델로 가고 여리고를 지나서 요단강까지 가지요. 근데 여기에 길갈, 베델, 여리고, 요단 나와 있는데 이 베델이라는 지역을 제외하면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진입하고 가나안을 들어갈 때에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 바로 이런 지역이거든요.
그러니 가만히 묵상하면서 생각하니까 엘리야가 이 역사적인 길을 걸으면서 아마 모세가 이 자신의 후계자를 세울 준비를 했던 것처럼 엘리야도 그런 마음으로 그 역사적인 그 땅을 밟으며 엘리사와 동행했던 것 같아요. 엘리야는 자기 자신의 전부를 바쳐서 충성했지요. 그리고 이제 자신의 마지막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후계자를 세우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을 충성스러운 태도로 성공적으로 수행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후계자를 세우는 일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다면 엘리야의 사역은 완성되는 사역이 아니지요. 여러분, 이렇게 엘리야를 통하여 엘리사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말씀을 묵상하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은 끝이 없다. 세상은 변하고 세상은 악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과 하나님의 말씀은 중단이 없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은 지금도 진행형이고 지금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세상이 아무리 교회를 비난하고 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욕해도, 아무리 교회를 핍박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교회를 통하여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종들을 세우시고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음을 통하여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고 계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가지고 살아갈 때 담대함 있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의 교회를 욕해도 쓰러질 이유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세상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교회를 비난하고 그리스도를 비난하고 경건하게 살려고 할 때에 많이 많이 핍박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셨고 이루고 계시고 여전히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고 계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이 사실 때문에 우리는 주눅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 이 땅에 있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 존재인지 여러분 어깨를 딱 펴시고 오늘 하루도 당당하게 하나님은 오늘 교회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일을 이루어 가시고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말씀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확신하시고 오늘도 당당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준비하는데 더 깊이 묵상이 돼요. 왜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이 본문 말씀을 오늘 성도님들과 나누도록 이 본문 말씀을 오늘 이 시기에 이 말씀을 허락하셨을까? 우리 곽 목사님 정말 지금까지 귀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한 사역, 선교 사역을 헌신적으로 감당해 오셨는데 부족한 제가 그 뒤를 이어서 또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되지요. 여러분, 이런 모습만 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의 종들을 또 세우시고 또 그 사역을 이어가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저는 이 사실에 참 큰 은혜를 받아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로 부르신 성도님들을 사랑하셔서 지금까지도 선교의 이 놀라운 사역을 함께 동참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해 왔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을 사용하셨고 우리 사역자들을 사용해 오셨지 않습니까? 아멘이시죠? 하나님이 해오셨어요. 그래서 더욱 기도하게 되고 더욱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을 잘 섬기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고 더 올바르게 말씀 중심으로 교회에 두신 본질적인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그 깨달음을 가지며 저는 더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사역에서 사역이 이루어지는 사역의 계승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과정 속에 우리가 다 들어가 있다는 사실이죠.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놀라운 사역의 계승과 지도자를 세우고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이것은 교회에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가정에도 이루어집니다. 믿음의 부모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자녀들에게 믿음의 계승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으로 성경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할 때에 가지게 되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믿음의 부모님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가정 안에서도 믿음의 계승, 사역의 계승이 이루어지며 그 자녀들이 믿음을 본받아, 부모의 믿음을 본받아 계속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자녀들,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들은 교회의 사역 계승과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뿐만 아니라 각 가정의 부모로 세워주셨으니 우리를 통하여 자녀들에게 믿음의 계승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더 깊이 무릎 꿇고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간절히 무릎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부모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또 말씀을 묵상하는데 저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우리 곽 목사님께서 중국에 이렇게 삼십삼 년 동안 무슨 사역을 하셨습니까? 교회를 세우고 사람을 세우는 사역을 하셨어요. 이 사람을 세우는 것이 엘리야를 통하여 엘리사가 세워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일인데 바로 그게 하나님의 나라 확장이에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부족한 저를 세우셔서 교회를 섬기는 종으로 하나님 부르시고 또 이 아름다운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주신 은혜뿐만 아니고 이미 예은교회는 목사님과 성도님들을 통해 무슨 사역을 하셨습니까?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세우고 그 사람을 통해 또 사람을 세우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를 확장시켜 온 하나님의 일이었고 거룩한 하나님의 꿈이었다는 사실. 그 일들을 여러분들과 목사님이 이렇게 이루어가고 계셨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었다는 거지요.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사역하면서 지금도 멕시코에 네 명의 학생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두세 번씩 가는데 얼마나 얼마나 이 친구들이 잘 성장했는지 최근에 지난달에는 영상통화가 왔어요. 여기서 내려가신 목사님이 가셔가지고 유 목사님 보고 싶어 합니다. 애들이. 그래서 영상통화를 이렇게 했는데 이 네 명이 이제는 그 교회의 핵심 멤버가 되어가지고 그 선교사님들을 돕고 그 친구들을 불러서 케어하고 찬양 인도를 하고 바이블 스터디에 참여하고, 여러분 왜 이렇게 선교헌금을 드리고 왜 이렇게 중국과 또 여러 지역의 선교사님들을 세우고 사람을 키우고 사람을 세웁니까? 오늘 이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사역과 믿음의 계승과 사람을 세우는 것을 통해서 놀랍게 역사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그거예요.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이 성경 전체에 흐르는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있는 거룩한 일입니다. 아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선교하고 사람을 세우고 그 사람이 그 지역에서 믿음의 지도자가 되도록 하는 그 귀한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한 번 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도 목사님과 우리 성도님들 이 교회를 통해 놀라운 선교의 열매와 선교의 사역과 사람을 키우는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거룩한 사역에 동참해 오셨습니다. 앞으로도 이 귀한 사명과 사역에 온 힘을 함께 기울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람을 세우고 사역의 계승이 되어지고 열매 맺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뭐 이 한 가지만 해도 시간이 다 가버렸네. <laughs> 한 가지만 더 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 다음 장면에 보면은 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엘리사의 간구가 나오지요. 요단강을 건넌 후에 엘리야가 묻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 말씀이지요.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여러분, 여기에 갑절의 영감이라는 것은 어떤 세상적인 능력, 내가 스타가 되고 싶다, 나도 엘리야 스승님처럼 내가 정말 유명한 스타가 되고 싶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기에 갑절의 능력이라는 것은 원래 이 히브리어 원어에 보면은 장자의 몫입니다. 장자의 몫. 그러니 엘리야를 이어서 엘리사가 이 놀라운 위대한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필요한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그것이 필요합니다. 그런 간절한 간구지요. 엘리사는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 있는 이 시점, 이 자리에서 어떤 개인적인 욕심이나 개인적인 영화나 개인적인 물질을 간구한 것이 아니고 사명을 위해서 능력을 간구했어요. 엘리사는 이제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스승의 사역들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며 살아가야 되고, 그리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해야 되는 그 사명을 받았다는 것을 깨닫고 거기에 필요한 능력과 자질을 갖추게, 갖추게 해달라고 간절히 요청한 거지요. 그래서 사역의 계승은 사람을 또 세우시며 거기에 필요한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실 때 능력이 필요해요. 여러분, 여기서 주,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엘리야가 엘리사를 세우는, 사람이 사람을 세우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무엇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 그 사역의 계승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위대한 사명을 감당할 때 필요한 것은 그 사역자 위에 하나님의 갑절의 영감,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향한 기도예요. 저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제가 목사님의 뒤를 이어서 이 교회를 섬길 때 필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능력이고 세상의 지식이고 세상에 뭔가 보이는 것이겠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사실 이 말씀은 저의 간절한 기도가 포함되는 것 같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포함되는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교회에서는 저에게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영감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갑절의 은혜가 필요하고 성령의 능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한 달여 전에 부임했을 때 새벽 설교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기도하는 것은 딴 게 없다 그랬죠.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은혜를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성도 여러분, 저를 위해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저에게 놀라운 영감을 주시고 놀라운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한 여러분들에게도 갑절의 영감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녀들에게 이 놀라운 믿음을 계승하고 우리가 선교 사역하고 전도하면서 사람을 키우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의 스킬이나 세상의 능력이 아니라 갑절의 영감이에요. 성령의 능력이에요. 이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 우리는 놀라운 일을 감당하는 주의 제자들로 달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또 다 다루지 못한 말씀을 오늘 하루 동안 묵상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 일하고 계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고 계시고 사역과 선교 사역을 통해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고 절대로 하나님은 흔들리지 아니하시고 절대로 교회는 망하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계속하여 승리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고 오늘도 당당하며 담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